엠씨 김신영은 한때 국민 티비 프로그램의 중심이었으며 방송 산업에서의 일관성과 매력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예기치 않게 자신의 역할을 비하서라는 젊은 여성에게 넘겨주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발표는 산업 전반과 시청자 모두에게 충격과 호기심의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비하서는 아직 젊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주목받은 모습이 케이비에스 일 티비의 자침 포럼에서 이십이일에 첫 등장한 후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인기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 종영 후 첫 프로그램 참여였고 그녀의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겨 방송산업에서의 그녀의 커리어를 약속하게 만들었습니다. 케이비에스 프로그램과 함께 자라난 비하서는 항상 채널에 대한 충성과 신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케이비에스 관객에게 익숙한 얼굴로 그들의 눈앞에서 성장하는 젊은 스타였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별이 더욱 밝게 빛나기 시작하면서 비하서가 티비조선과 갈등을 겪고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비하서는 오월 미스트롯 삼 갈라쇼 콘서트에 참여하지 않았고 정확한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 결연은 눈썹을 치켜뜨게 하고 그녀와 티비조선과의 관계에 대한 더 많은 의심을 낳았습니다. 이런 소문과 티비조선과의 관계에 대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비하서는 아침 포럼 출연 후 여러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녹화에 계속 참여하였습니다. 한 관계자는 그녀가 인기 프로그램 전국노래자랑의 녹화에 게스트로도 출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비하서에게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그녀가 첫 번째로 이긴 쇼였기 때문에 인정받는 아티스트로서의 그녀의 여정의 시작을 표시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녹화 중 하나에서는 제작팀이 즉시 처리할 수 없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비하서가 나타나자마자 관객들이 박수를 치며 환호하며 비하서의 무대를 소개했습니다. 그러나 엠씨 김신영은 나의 자리는 이 젊은 여성에게 넘어갈 것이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발표는 스태프부터 관객까지 모두를 혼란과 놀람의 상태에 빠뜨렸습니다. 엠씨 김신영과 비하서 사이의 관계는 불분명하고 두 사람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미스터리입니다. 엠씨 송해의 퇴장 후 엠씨 김신영은 전국노래자랑의 공식 엠씨 역할을 맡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그녀의 역할을 탁월하게 수행하였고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지금은 비하서가 그녀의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케이비에스 역사상 가장 어린 엠씨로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방송 경향의 중요한 변화를 표시합니다.